지난 이야기, 강아지 스쿠비를 찾으러 세상 저택에 온 섀기. 스쿠비를 찾다가 말고 함께 즐겁게 노래하게 된다. 우주 최강의 남자 섀기는 여섯 키를 꺼내며 실력을 보여주는데.
아, 스쿠비는 어딨지? 못 찾으면 섀기가 안 갈 것 같은데.
빠상님, 안 보여요?
네, 아무리 봐도 안 보여요.
세상이들 안녕! 새상놀이터예요. 오늘은 섀기 이 탄으로 돌아왔어요. 스쿠비를 찾으러 온 우주 최강의 남자 섀기가 과연 얼마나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지, 과연 스쿠비는 찾을 수 있을지 가볼게요. 그럼 가시죠.
가시죠. 이렇게 위크 일 밑에 위크 이가 생겼어요. 그리고 비밀 스테이지도 생겼는데, 그럼 바로 가볼게요.
주변에서 스쿠비 못 봤어?
빠뿌, 못 봤어요.
이런, 나도 못 찾았어. 스쿠비는 겁에 질렸을 거야.
뿌밥, 저희 노래해요.
어, 또 노래해?
빠상님, 섀기가 싫어하잖아요.
아, 있잖아. 스쿠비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면 그의 관심을 끌 수 있을지도 몰라.
아, 그러네. 그런 방법이.
너도 알겠지만 스쿠비는 내 가장 친한 친구야. 우리는 지난 칠십 년간 함께 해왔지.
뭐야, 섀기랑 스쿠비 칠십 살이 넘었어요?
그니까요.
아저씨인 줄 알았더니 할아버지였네.
난 열일곱 살 때 성장이 멈췄어. 하지만 내 친구들에겐 그렇게 하지 않았지. 왜냐면 친구들이 편히 쉬지 못하게 하는 건 내가 너무 이기적이니까. 하지만 스쿠비는 너무 고집스러워서 나한테 그러더라고. 성장을 멈추는 게 함께 영원히 지낼 수 있는 것이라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이제 나한테 남은 건 스쿠비뿐이야.
둘이 정말 특별한 사이인가 봐요.
삐삐밥, 노래 노래.
<laughs> 관심 없죠?
음,
삐부바, 삐비뿌비, 바빠삐바,
정말 무례한 남자로군. 난 정말.
삐부.
빠상님 왜 이렇게 놀리는 것 같죠?
음, 하, 이 멍청이.
아, 이렇게 해가지고, 오!
뭐야, 벌써 시작부터 어렵죠?
그쵸, 바로 육 키로 시작하는 거죠?
와, 역시 섀기.
오!
빠상님이 놀려서 그렇잖아요.
아, 그죠? 화가 난 것 같아요.
스쿠비 못 찾았는데.
아, 지금 이제 같이 노래하면은 찾아올 것 같아요.
맞아요, 스쿠비가 저희 노래를 듣고 찾아오겠죠?
그쵸?
아, 근데 오랜만에 만나도 얼굴이 진짜 작네.
아, 그렇죠.
너무 비교돼요.
<laughs> 맞아요.
와, 근데 빠상님 여섯 캔데도 이제 잘한다, 자연스럽게.
오케이. 아, 그렇죠. 그때 한번 해서 그런지 어제 여섯 키는 조금 능숙해졌어요. 그죠?
오, 엄청 잘하죠?
오! 아, 재밌고요.
와, 좋아, 좋아.
까딱까딱. 신나고요.
와, 이제 빠상님도 우주 최강에 조금 다가간 건가?
<laughs> 아직 멀었다고요. 오.
어, 역시 동작이 아주 화려하고요.
어, 그쵸? 아, 노래가 빨라서 재밌어요.
맞아요. 아, 스쿠비도 빨리 만나고 싶다.
오.
과연 이 노래를 하면 찾아올지?
궁금하죠?
그죠? 오, 잠깐만. 오, 엄청 어려워. 오, 오케이.
오케이. 일단 둘 다 거의 한 백 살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laughs> 그죠? 둘이 합치면.
<laughs> 할아버지. <laughs>
어, 이렇게 같이 노래해도 되나요?
그니까요. 그래도 십 대에서 안 늙은 거니까.
저게 열일곱 살이라고요?
<laughs> 그것도 좀 믿기지 않죠?
거짓말. 그죠? 열일곱 살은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아저씨 같은데?
어, 그죠?
<laughs>
오.
사장님은 애기 같죠?
아, 저는 아직 어려 보여요.
한 다섯 살 같은데?
<laughs> 아니라고요.
<laughs>
키는 좀 작지만. 오. 오케이.
오, 잘한다.
오.
와, 진짜 빨라.
엄청 빨라요.
우주 최강의 남자인데 이제 더 뭘 보여줄까요?
그니까요.
이 탄이면 뭔가 엄청난 게 준비돼 있지 않을까요?
그쵸? 일단 이거 이기고 볼게요. 아까 밑에 비밀 스테이지가 있었거든요.
아, 맞아. 그게 궁금하다.
그쵸?
비밀 스테이지에서 뭔가 어마어마한 걸 보여주겠죠?
그쵸? 일단 이거부터 이겨야 될 것 같아요. 쉽지 않아요.
좋아, 좋아.
오,
와!
오, 너무, 너무 많아.
와, 진짜 어려워.
오, 오케이. 오, 걸렸다!
와, 걸린다.
가자!
와, 진짜 패턴 엄청 어렵다.
오, 오, 엄청 어려워. 오, 오, 오케이.
와, 깼다.
어, 뭐야?
무슨 소리가 났는데?
그래요? 어?
아, 스쿠비다.
아, 스쿠비. 안녕.
스쿠비 안녕.
스쿠비, 어디에 있었니?
되게 행복해 보인다.
그쵸? 나도 몰라, 섀기. 이 저택은 정말 커. 괴물도 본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어, 뭐야? 어?
어, 저를 보는데요?
그쵸?
어, 뭐야?
오? 엄청...
달달달달달달달.
뭐 문제 있어, 스쿠비?
그 괴물, 섀기, 저 여자야. 그녀는 날 무섭게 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이 여자분? 그녀는 정말 멋진 분이야.
내가 괴물이라니 무슨 소리야.
어, 뭐야?
어? 어?
아니, 새토리님! 어? 뭐야, 이거? 솜 아니야, 솜?
어, 스쿠비가 인형이었나봐요.
아, 움직이는 인형이었나 보네.
<laughs> 아니, 아니, 안에서 솜이 나왔어요.
빽.
어, 그러면 이번엔 진짜 노래를 부를 수 있을까요?
어, 그게 무슨 소리예요? 어, 뭐야, 이거. 인형을 갈라놓고!
어?
오, 망연자실.
섀기, 어떡해요?
오, 섀기의 분노.
화난 것 같은데? 제가 인형이란 걸 알려준 거예요.
오, 지금 뭔가 일어나고 있죠?
어? 뭔가 터뜨리는데?
반짝반짝반짝.
이러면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나던데?
오, 그죠? 오, 막 초사이어인 이런 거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뭐야?
섀기 각성? 오,
제가 잘못 건드린 것 같아요.
그죠?
저는 그럴 의도가 아니었다고요.
오, 주철이 가만두지 않을 거야.
안 돼!
그런 느낌이죠? 오, 어? 뭔가 띠링 소리가 났고요.
아, 이게 열렸네.
아, 이 마지막 스테이지가 열렸어요.
이렇게 해서.
스쿠비의 목걸이죠? 그러면 바로 가볼게요. 오, 안녕하세요. 오,
뭔가 각성한 머리 상태?
그쵸? 오, 뭐야, 멋있어. 이 댄스, 어? 뭐야?
와!
땅이 갈라졌는데요?
뭐야!
네, 나, 잠깐만요!
많은데? 뭐야!
잠깐만요! 키가!
<laughs> 키가 아홉 개인데요.
키가 아홉 개인데요?
<laughs> 여섯 개로 모자르다 이거죠?
오, 잠깐만요!
지금 화가 잔뜩 나죠? 잠깐만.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해요? 키가 아홉 개인데.
와, 우주 최강 되기 진짜 어렵다.
아, 진짜 너무 어렵다. 아, 새토리님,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이 인용 게임이네. 이게.
<laughs> 아, 푸나펑 이 인용 게임이었어요?
아, 저 한쪽씩 나눠서 하는 거죠. 그럼, 그럼 제가 왼쪽 거 칠 테니까 새토리님이 오른쪽 거 쳐요.
<laughs> 아, 안 돼요. 저는 보기만 해야 되는데.
아, 그러면 같이 해, 해볼게요.
아, 알겠어요.
같이 하면 낄 수 있겠죠?
그럼 제가 최초로 푸나펑을 해보겠습니다.
같이. <laughs> 아, 이 인용 게임이면 미리 말 좀 해주지. 오, 오.
어, 너무 긴장돼요.
잔상도 엄청 나오죠?
그죠? 와, 제가 오른쪽을 맡을게요.
오. 네. 어, 이렇게 하니까 쉽네. <laughs> 아, 별거 아니네.
<laughs> 아, 우주 최강 별거 아니네.
아, 그죠?
둘이서 힘을 합친다면.
오, 그죠? 오.
<laughs> 오,
오케이.
와, 이거 되게 어렵네요.
오, 오, 그죠?
<laughs> 어머야!
오, 갑자기 나오죠?
와, 저 친구 막 정신없게 해가지고 칠 수가 없게.
맞아요. 이거 노래 이겨도 뭔가 큰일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맞아요. 어, 아, 어떻게 저렇게 잔상을 보이면서 날아다니는 거지?
와, 맞아요. 그리고 어떻게 혼자서 아홉 키를 치는 건지 대단하죠?
그니까요. 아, 지금 너무 헷갈려요.
<laughs> 아, 새토리님 오랜만에 해서 그래요.
<laughs> 저 엄청 못하는 거 들통났어요.
아니에요. 잘하고 있어요. 오. 아, 이렇게 같이 할 수 있고 재밌죠?
어, 그죠?
<laughs> 그렇죠.
<laughs> 같이 할 수 있게 해주네.
이 인 모드.
잼나네. 어, 이거 혼자서 못 깨겠는데요?
오. 혼자 끼려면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손이 네 개쯤 되면 되겠죠?
<laughs> 그죠? 오, 날라다니는 중.
와, 멋있다. 이것이 우주 최강의 남자구나.
그렇죠? 오.
와! 와, 정말 날아다니는 게 정말 자연스러운데?
와. 그쵸? 아, 이렇게 초능력자인지 몰랐지.
오, 그니까요.
늙지 않는 것도 신기한데.
와!
오케이.
어, 제가 누르고 있어요.
어, 뭐라 뭐라 하는데요? 어, 그래. 나도 사랑해.
<laughs> 아, 사랑한다는 소리였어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사랑한다 해줬어요. 그래, 우리, 우리 모두 사랑하자.
<laughs> 인류애가 있네.
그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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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이렇게요.
오, 새토리님! 오케이.
와,
오!
화사님 이거 말하면서 어떻게 했어요? 너무 어려운데?
<laughs> 저, 저 엄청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였다고요. 어렵죠?
너무 어려운데요?
말하기가 쉽지가 않다고요.
오, 되게 집중하게 되는데요?
오케이. 그쵸?
와, 아, 근데 섀기가 좀 친절한 편이네.
음.
저희가 있을 수 있는 공간도 남겨주고.
아, 그러네. 서 있을 공간은 남겨놨죠? 다 부쉈지만.
<laughs> 그죠? <laughs>
오.
와, 그니까요.
아, 진짜 너무 어렵다. 오. 오, 이제 온다.
온다.
헛, 헛, 헛.
오케이. 잘하고 있죠?
너무 어려워요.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오, 오, 했다.
오, 이제 거의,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했다. 살려주세요. 섀기님 그만해주세요.
살려만 주세요. 많이 했잖아요.
저희 지상으로 돌려보내주세요.
새토리님 너무 해맑아요.
<laughs> 하지만 실제 저는 해맑지 않다고요.
어, 어렵죠?
아, 아, 나는 고개 까딱까딱하면서 보기만 해야 되는데. 아,
오, 끝났나?
오케이.
어, 섀기님 살려주세요.
깼어요.
좋아요. 어, 뭐야? 어? 갑자기 웃는다.
왜 웃지?
엄청나군.
어, 뭐예요? 어?
어, 돌아왔어요.
뭐야?
놀랐지?
삐, 어떻게 된 거지?
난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아도 이 행성에 있는 모든 죽은 존재들을 다시 살릴 수 있어.
제가 그걸 몰랐으면 스쿠비를 죽이지도 않았어요. 알고 그런 거라고요. 인형이니까.
그쵸?
어쨌든 솔직히 말해서 스쿠비가 널 찾고 있었어. 너희가 죽지 않는다고 들었기 때문에 너희 우주에 온 거야. 그리고 나를 첫 시도에서 이겼지. 적어도 내가 봤을 땐 너의 능력을 재설정할 시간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널 상대로 전력을 다하지 않아서 다행이야.
빠삐, 얼마나 썼는데요?
영 점 영영이 퍼센트.
뭐야?
뭐야, 잠깐만.
<laughs> 그거밖에 안 쓴 거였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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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저희는 정말 어려웠는데요.
그래, 우린 이제 가야겠어.
어, 뭐야? 어?
저게 뭐야?
뭐야? 뭔가 생겼죠?
이 근처 우주에서 열리는 토너먼트를 위해 강력한 사람들을 모으고 있다고 들었어.
아, 이렇게 우주를 오가면서.
음, 우주인들.
그리고 사이타마가 거기 있다면 놓칠 수 없지.
어, 사이타마라면 원펀맨의 주인공?
그쵸?
좋아, 그럼 작별이야. 적어도 지금은. 아, 그리고 다음에 스쿠비를 반으로 자르면 그때는 진짜 가만두지 않을 거야.
뭐야, 눈이, 눈이 너무 무서워요.
어, 눈이 너무 무서워. 어, 알겠어요.
<laughs> 절, 절대 건들지 않을게요.
어, 알겠어요. 빨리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섀기 안녕! 새토리님 저희 빨리 가요.
도망가요.